안녕하세요. 따독따독의 자투리 공부방입니다. 오늘 배우실 내용은요. 6학년 2학기 4단원 비율 그래프 세 번째 시간 띠그래프를 해석하기입니다. 자, 수연이의 과수원에 있는 나무를 종류별로 조사해서 띠그래프를 나타냈어요. 물음에 한번 답해보세요. 자, 1번, 2번 연결 문제고요. 연결 문제라고 하는 거니까 여기 띠그래프를 보고 1번, 2번을 풀어라 이런 문제겠죠. 자, 제목은 종류별 나무가 되겠어요. 종류별로 나무를 조사한 거기 때문에. 자, 과수원에 포도나무도 있고 사과나무, 감나무, 배나무가 있고요. 그리고 몇 그루 되지 않는 것들은 기타 항목에 집어넣었어요. 네, 감나무가 차지하는 비율은 과수원 전체의 나무의 몇 퍼센트입니까? 라고 했어요. 자, 요거는 눈만 있으시면 다 풀실 수 있어요. 자, 눈만 있으면 푸실 수 있는 문제. 감나무 여기 나와 있죠. 감나무 20%라고 너무나도 친절하게 잘 나와 있네요. 그러면 답은 20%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전체 나무가 200그루라면 포도나무는 몇 그루입니까? 라고 했어요. 자, 전체가 200g이에요. 그러면 200g 중에 포도나무는 30%죠. 200g 중에 몇 g이 되어야 100%를 100을 곱했을 때, 100분율로 만들었을 때 30이 나오는지를 구해야 하는 문제잖아요. 자, 그러면 30에서 100을 나눠주고 200은 곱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요거 같은 경우는요. 어떻게 계산하시면 되냐면요. 자, 식을 잠깐 다르게 생각해 보셔야 돼요. 조금 다른 식을 만드셔야 되는데요. 자, 전체 나무가 200그루예요. 그러면 200에서 포도나무가 차지하는 비율은 몇 퍼센트인가요? 포도나무가 차지하는 비율은 30%죠. 자, 30%라는 것은 100분율로 고쳤을 때 30%예요. 100분율로 고쳤을 때 30%. 자, 200 중에 100분의 30을 구해야 하기 때문에 곱하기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자, 전체의 개수를 여기다 쓰고요. 전체 나무 그루를 몇 그루인지 쓰고요. 그리고 포도나무는 30%이기 때문에 100분의 30이라고 식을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계산하시면 100하고 200하고 한 번에 약분되죠? 100은 1이 되고 200은 2가 되니까 분자끼리 곱해주세요. 60그루가 되겠네요. 60그루. 자, 나머지 항목도 같은 방법으로 다 몇 그루씩인지 구할 수 있어요. 사과나무 같은 경우는 25%이기 때문에 여기 30 대신에 25를 여기다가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감나무도 20을 이 자리에다 집어넣으시면 돼요. 다른 식은 변하지 않아요. 네, 그럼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면 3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3번 문제 보겠습니다. 지영이네 반 학생의 TV 시청 시간을 조사하여 나타낸 띠 그래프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했어요. 자, TV 시청 시간을 조사를 했고요. 1시간 미만만 시청을 하는 친구들은 0에서부터 45까지니까 45%, 그리고 전체 중에서 1시간 이상 그리고 2시간 미만 시청하는 친구들은 40%고요. 그리고 나머지 2시간 이상에서 3시간 미만 시청하는 친구들은 15%예요. 여기 기타 항목이 없다는 것은요. 지영이네 반 학생 중에서 3시간 이상으로 TV를 보는 친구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타 항목이 없는 거고요. 기타 항목이 반드시 있어야 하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혈액형을 조사했다면 혈액형은 O형, AB형, A형, B형 이렇게 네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기타 항목이 나올 수가 없어요. 자, 기타 항목도 없을 수 있다는 거 잠깐 설명드렸고요. 자, TV 시청 시간이 1시간 이상 2시간 미만인 학생의 비율은 전체 학생의 몇 퍼센트입니까? 라고 했어요. 1시간 이상 2시간 미만이면 여기 써있죠. 그럼 전체 학생의 40%라는 거 쓰시면 되고요. 가장 많은 학생들의 TV 시청 시간은 퍼센트가 가장 많은 거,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은 1시간 미만이네요. 그럼 여기다가 1시간 미만이라고 써주시면 돼요. 미만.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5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역시나 5번에서 7번까지 마지막 7번 문제까지 연결 문제예요. 자, 이렇게 띠 그래프나 무슨 그래프 같은 거는 표를 보고 답을 해야 되거나 이런 문제들은 시험에서도 실제로 연결 문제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몇 번부터 몇 번까지 이 표를 보고 풀어야 하는 문제들인지를 미리 한번 살펴보시고 문제를 푸시면 더 실수를 줄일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민호네 반 학생들이 좋아하는 음료수를 조사했어요. 좋아하는 음료수 물음에 답하시오라고 했어요. 자, 한번 볼까요? 탄산음료는 35%, 우유 30%, 주스, 물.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많은 친구들이 좋아하지 않는 그런 음료수가 있을 수 있겠죠. 뭐 사과맛 주스라든지 주스 여기 주스는 넣으면 안 되겠네요. 이 주스는 여기 있으니까 주스 이외에 뭐 탄산음료, 우유, 주스, 물 이외에 예를 들어서 뭐 이온음료 같은 거, 뭐 그런 것들 항목을 많이 하지 않는 것들은 기타 항목에 이렇게 넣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두 번째로 많은 학생들이 좋아하는 음료수는 무엇입니까? 라고 했어요. 두 번째, 자, 가장 많은 학생들이 좋아하는 것은 탄산이고요. 두 번째는 우유라고 써있네요. 그럼 여기다가 우유라고 써주시면 돼요. 우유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자, 우유를 좋아하는 학생 수는 물을 좋아하는 학생 수의 몇 배입니까? 라고 했어요. 우리가 학생 수를 알까요, 지금? 학생 수는 전혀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백분율.
자, 물을 좋아하는 학생은 전체의 10%고요. 우유를 좋아하는 학생은 전체의 30%예요. 그러면 우유를 좋아하는 학생은 30%, 물을 좋아하는 학생의 몇 배냐고 물어봤기 때문에 30에서 10을 나누어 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3배가 되겠네요. 3 쓰고 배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3배. 3배 많은 학생들이 우유를 더 좋아하네요. 자, 물을 좋아하는 학생이 3명이라면, 자, 물을 좋아하는 학생은 10%죠. 전체의 10%는 100분의 10이에요. 전체의 10% 100분의 10, 2, 3명이래요. 3명. 자, 전체 학생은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자, 3에다가 100분의 10을 나누어 주면 되겠죠? 그러면 3 나누기 100분의 10. 자, 우리가 분수 나눗셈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세요? 분수의 나눗셈은 자, 분자 분모를 역수해서 계산을 했고요. 요식 잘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러면 3 나누기 100분의 10이죠. 100분의 10. 자, 이것을 계산을 하시려면요. 나누기 뒤에가 역수가 돼야 되죠. 그래서 3 곱하기 10분의 100이고요. 10분의 100. 자, 그럼 요거 약분돼요. 10하고 100하고 약분되죠? 10은 1이 되고 100은 여기 10이 돼요. 그러면 여기 10하고 여기 앞에 3하고 곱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전체 학생이 30명이라는 것을 금방 알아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7번 문제는 조금 헷갈리실 수 있어요. 그런데 전혀 어렵지 않기 때문에 마지막 부분만 좀 반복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식을 어떻게 세웠는지를 좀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앞에 처음 세웠던 여기 식 여기 써드릴게요. 전체 학생이 몇 명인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 잠깐 지워드리고, 네, 이렇게 지우고, 전체 학생이 몇 명인지 모르잖아요. 전체의 100분의 물은 10%이기 때문에 100분의 12 3명이다. 그래서 이 전체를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 3에다가 거꾸로 얘네를 나누어 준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식이 나왔고요. 계산해서 30명이 나온 거예요. 자, 7번 문제가 좀 중요해요. 조금 어렵기 때문에 시험에서도 많이 나올 수 있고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사실은 여러분이 차근차근 잘 보시면 다 푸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